정의당 노회찬 의원의 어떤 <clears throat> 마지막 어, 남긴 어, 우리나라의 부패를 청산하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의 특활비 폐지 문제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음, 바른당이 어, 힘을 많이 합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다당제가 좋긴 좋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주권자들의 어떤 그런 그 눈치를 보는 어, 그런 당들이 있다는 것, 어, 그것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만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바른당은 늘 이제 자한당 편이라 이 사람들이 뭘 역할을 할라나 생각했는데 그래도 어, 나름대로 그렇게 힘을 썼다는 것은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봐서 어, 그 사람들이 토론하는 걸 봤어요. 지금 그 바른미래당도 지금 이제 음, 당대표 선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하태경하고 어, 김영환 이 사람 두, 두 사람이 여기에 나와요. 그리고 이제 어, 이제 그 이준석하고 그 다음에 어, 손학규 한, 한 사람은 정운찬인가? 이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어 이제 하태경 같은 경우에는 음, 이미지를 좀 잘 만들었죠. 뉴스 공장 가가지고. 그래도 이제 이 사람이 합리적인 어떤 성향이 있는 사람이다. 완전 자한당에 있는 저 썩어 빠진 무리들하고 조금 다른가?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그, 어, 경기도지사 선거할 때 완전히 그 김부선, 김부선이라는 여자의 말을 어 그대로 믿고 아이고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하는 걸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신중하지가 못하구나. 이렇게 신중하지 못하면은 뭔가 결정할 때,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이 사람은 문제가 있겠다 해서 저는 이제 하태경은 완전 제꼈어요. 그랬는데 뭐 당대표 나온다네요. 어쨌든 이 사람은 절대로 되면 안 된다 생각해요. 제대로 된 분별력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다. 예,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김영환, 김영환이 이번에 보니까 어, 이준석이 폭로를 했더라고요. 자그마치 어, 선거에서 선거 총 선거 비용이 뭐 한 사십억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거의 뭐 이십억을 갖다 썼나 봐요. 서울시장 나올 때 안철수는 어, 자기 자비를 이십억 정도를 오히려 썼대요. 그런데 그럼 이 돈을 누가 누구를 완전히 김영환은 한 것도 없잖아요. 완전 남경필, 남경필을 위한 어, 그 저기 지원에 가까운, 예, 그런 아무 정책도 없이, 예, 근데 그 사람한테 그렇게 완전 천문학적인 돈을 바른미래당에서 쏟아 부었다는 겁니다. 무슨 바른미래당을 내세울 수 있는 어떤, 어, 미래를 어떻게, 어, 펼쳐갈 것이며 어떻게, 어, 조, 그 자한당의 저 썩어 빠진 적폐들을 해결할 것인지, 아, 이런 데 포커스를 맞춘 게 아니에요. 이재명이라는 사람 하나를 완전 곤경에 몰아넣기 위해서 그게 전체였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어, 이 돈을 갖다 준 사람은 손학규, 예, 그분이라는 겁니다. 나 깜짝 놀랐어요. 손학규 이분이 분별력이 이렇게 없나. 어, 제대로 일할 사람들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이 김영환이라는 사람한테 가서 오히려 부탁을 했답니다. 부탁을 해가지고 김영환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자기가 어차피 안 될 거, 어차피 안 될 거, 적폐를 청산하기 위해서 그게 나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준석이라는 사람은 어, 젊고 패기 있고 분별력이 있는, 그래도 그나마 어, 그 자한당에서 이 썩어 빠진 어떤 그 오래된 꼰대들, 여기서 빠져나온 어떤 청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미래의 어떤 보수라는 어, 보수가 어, 저 끔찍한 저 완전 음, 악마들 집단에서 빠져나온 것에 대해서 다행이라 일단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폭로하는 정신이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다행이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김영환이 그렇게 수많은 천문학적인 바른미래당에 있는 돈을 다 갖다 쓰면서 한 거라고는 완전히 김부선 기살리기, 뭐, 어, 공지영, 남경필 찍자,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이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어, 그거를 선대위원장을 했던 사람이 손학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완전 손학규 그분한테 정말로 너무너무 놀랐어요. 저는 그분이 그래도 우리나라의 그 정치 발전을 위해서 좀 노력하는 분이기를 바랬어요. 나이도 꽤 많으시고 연로하시고 또 정약용 거기 가가지고도 무슨 옷을 입고 어떤 그 정신을 기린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그 김영환한테 가가지고 거의 자기가 뭐 부탁을 했답니다. 뭐 아예 될, 될 것도 아니니까 네가 가가지고 바른당을 좀 살려봐라고. 근데 그런 완전 바른당을 더 엉망진창을 만드는 어, 짓을 하게 만든 사람이 손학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볼 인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로는 그래도 다당제가 훨씬 좋다. 그렇다면 그 중에서라도 제일 나은 사람이 누구냐? 저는 이제 어, 어, 이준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죠. 과연 이 이준석이 대기업의 돈을 먹고 오히려 그 좋은 머리를 가지고 어, 그쪽을 위해서 쓰는 사람이 된다면은 우리 주권자들은 누구든 어, 이제 이 이준석을 어, 보지 않겠죠. 어쨌든 지금 현재로 토론하는 그 과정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어, 그나마 제일 어, 힘있고 정직하게 얘기를 했어요. 토론하는 토론 내내 예, 폭로 정신도 있고. 그래서 어, 지켜봐야겠죠. 지켜볼 만한 청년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제가 바른미래당 당원이면은 일단 이준석을 밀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태경은 정말로 어, 아니다. 어, 아니다. 예, 분별력에 있어서 굉장히 어, 밀린다. 이준석에 비해서 나이는 많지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자한당은 너무너무 위험한 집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지금 이제 그 드루킹 사건 이것과 그 다음에 어 경제적으로 지금 좀 실책했다 이러면서 고성국이라는 티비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인터넷 그 팟캐스트 뉴스 채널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엄청 어 주가를 올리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 고성국이라는 분이 그래도 조금 어 말주변도 있고 또 이제 공평한 사람인가 해서 저도 이제 그분을 좀 지켜봤어요. 그랬는데 점점 점점 더 요즘에 와서 이제 이빨을 드러내는 겁니다. 드디어. 예. 뭐냐면은 공평하지 않은 거예요, 이 사람이. 오히려 이 사람은 이명박 박근혜 때 완전 이제 은총을 입어가지고 어 거기서 어 뭐 좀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다가 이제 민주당에 들어서면서 방송국에서 쫓겨났죠. 그래서 이제 인터넷 방송국에 나와가지고 사람들 초대해서 얘기하고 하는데 오늘 누가 나왔냐면은 서정욱이라는 사람을 초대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어 인도 가가지고 이제 이재용을 만났는데 이재용이 어 문재인 대통령한테 인사를 네 번을 했다. 어 무슨 그런 일이 있느냐. 문재인 대통령이 오히려 어 이제 이재용한테 인사를 어 네 번을 하면 했지 잘못됐다 이러는 겁니다. 이 완전 정신 나간 사람들인 거예요, 완전히. 어 지금 우리나라가 어, 이, 그 노예 제국을 만든 게 누굽니까? 그 제일 어, 일 등이 누군가요? 이 완전히 이 세습 체제를 만들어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어지럽힌 사람들이 어, 삼성이 제일 일 번 아닌가요? 삼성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삼성은 좋은 기업이에요. 예, 저도 삼성 티비 갖고 있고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족벌 체제가 문제라는 거 아닙니까? 그 돈을 누가 갖다 바쳤나요? 이명박 박근혜가 다 갖다 바쳐가지고 이래 된 거 아닌가요? 이명박이 우리 주권자의 돈, 우리 그, 아, 박근혜, 박근혜가 우리 주권자의 돈, 국민연금을 건드려가지고 이재명이 승계할 수 있도록 도와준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재명, <laughs> 이재명이 아니고 이재용이 어, 인사를 받아야 되는데 인사를 했다 이런 말 하고 있는데 고성국이라는 사람이 거기서 웃으면서 아이고 그 독려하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적폐들이 이렇게 어, 설치고 있어요. 어, 아무리 문재인 어, 정부가 지금 이제 일 년 돼가지고 뭔가 잘못하는 게 많다 하더라도 이 적폐들에 비하면은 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저는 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발톱을 드러내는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소름 끼치는 겁니다. 고성국 티비 이 사람 저는 이럴 줄 몰랐어요. 진짜 그래도 어, 그래도 이제 보수당에서 쫄딱 망하고 나니까 정신을 좀 차렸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좀 약간 그 시청자들이 늘어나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호도를 해버리는 겁니다. 아주. 어, 저도 은산분리 이게 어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이제 민주당하고 그 정의당의 그 추혜선 이분이 나와가지고 은산분리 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이제 민주당에 있는 박영선이 그럼 이십 퍼센트까지 하자 이래 된 거잖아요. 지금 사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삼십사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이렇게 해갖고 이제 어 족벌 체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이런 분위기가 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된다. 정의당에서는 나오고 있는데 다른 당에서는 아무도 말 안 하는 거예요. 어쨌든 어 사 퍼센트에서 늘어나는 어떤 프로테이지가 저는 줄어들길 바라는 겁니다. 사십 퍼센트 이런 거는 너무 끔찍한 얘기예요. 어, 그냥 <laughs> 저는 추혜선이 이겨갖고 한 오 퍼센트 정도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것은 일단 이제 지켜봐야 될 문제겠죠. 어쨌든 지금 이 자한당의 이 악마들이 다시 또 꿈틀꿈틀 그리고 있는데 민주당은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 어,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는 거라. 어, 바짝 차려야 된다. 예. 그래서 민주당 당대표 선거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가요? 자한당에 어, 완전히 힘을 실어주려고 하는 민주당 X맨 김진표, 김진표를 밀고 있는 부엉이 대장 전해철, 이런 사람들은 타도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는 송영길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어, 꽤 있던데요. 저는 일단 이 사람이 어, 인천시장 할 때 인천시를 말아먹었고, 어, 인정을 못 받았어요. 그때 그 당시에. 근데 이런 사람이 예를 들어서 공천권을 쥐고 뭔가를 하려고 할 때 과연 성공 확률이 있을까? 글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 송영길은 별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해찬, 이해찬 이분은 제가 이제 혹시 몰라서 지속적으로 이분이 하는 말과 제스처를 계속 추적을 해봤는데요. 그래도 어, 공평하신 분이다. 그리고 굉장히 어, 해박하고 어, 머리가 너무너무 이제 좋고요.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 이 공천권 문제가 욕심 때문에 민주당이 위태로울 수 있다는 생각에 아주 이거를 균형 잡히, 균형 잡히게 잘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다. 어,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이해찬, 어, 이분에게 어, 어, 힘을 실어주면은 민주당이 그래도 이 위험에서 어, 벗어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적극 어, 이해찬 어, 후보자를 <laughs> 예, 저는 밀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어, 사람들이 공격하는 포인트는 그거예요. 어, 지금 이제 장하성 이분이 일 년 이상 경제에 대해서 책임을 졌는데 지금 현재 뭐냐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장하성을 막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공격받는 거는 저는 그럴 수 있다 봐고 쳐요. 그렇지만은 박근혜 시대 때 어땠나요? 어, 최경환이 경제에 관련되는 문제를 쥐고 흔들면서 완전히 엉망진창을 만들어가지고, 어, 그때 이명박 박근혜 동안에 우리나라의 빚을 갖다가 자그마치 둘이서 거의 뭐 오백조 오백조씩 해가지고 천조를 지어놓은 사람들입니다. 어, 그런 완전히 진짜 완전, 어, 이 끔찍한 이 사람들이 이제 와서 오히려 막 큰 소리를 치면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어, 장하성이라는 사람이 어, 지금 잘못해가지고 무슨 사회주의로 가려냐, 가려고 하느냐 이런 완전 되게 망측한 소리를 하는데요. 쳐 틀려요. 장하성하고 이 최경환하고는. 장하성은 그래도 어, 이 사람은 뇌물 먹은 사람 아니잖아요. 이제 시작이잖아요. 물론 나중에 돼갖고 뇌물 먹었나 안 먹었나 밝혀질 수 있겠지만 내가 볼 때 장하성은 뇌물 같은 거 먹을 사람 아닙니다. 그리고 지켜봐야죠. 조금 더. 예. 그리고 사실 지금 현재 공격 포인트가 뭐 경제가 어쩌니 경제가 어쩌니 이러면서 자한당 것들이 자기들 때는 꼭 잘한 것처럼 나오는데 너무 황당한 겁니다. 예. 지금 여기 이제 여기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조업 또 이번에 조금 많이 좀 좋아지고 있죠. 어쨌든 중국하고의 어떤 그런 관계를 통해서 좀 좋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또 한쪽에서는 엄청나게 어, 그 사 차 산업이 어, 발달하고 있잖아요. 특히 뭐 아마존을 중심으로 해서 아마존은 시애틀에 지금 본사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가 나왔냐면은 얼마 전에 이제 뉴욕타임즈가 나왔어요. 그래가 뉴욕타임즈 기사가 나왔는데 무인 그러니까 마트 같은 게 이제 생긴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 카드를 들고 들어가가지고 물건을 바구니에 집어넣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뭐 또 카드가 해결되고 해서 무인으로 다 해결된다. 그래서 이제 인력이 필요 없다 이래 된 거예요. 몇 사람이 그 얘기를 이제 나누고 있었는데 거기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음 미국의 어떤 노동 문제에 관심 많은 분들이어서 자기는 무인 시스템은 반대다, 어, 그러더라고요. 물론 저도 이제 무인 시스템에 대해서는 그렇게 좋게 생각 안 해요. 사람 냄새가 너무 안 나잖아요. 사람이 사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기계가, 예, 돈벌이, 자기들 돈벌이 좀 잘해보겠다고 완전 모든 걸 다 대체해야 하는 것처럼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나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좋게 생각 안 해요. 근데 이제 그, 그래서 이제 임금의 문제를 무슨 뭐 기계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거 뭐 이번에 임금 정책을 잘못해서 그렇다면서 거기다가 또 완전히 집중 포화를 하는 거예요. 그 너무너무 이제, 어, 한쪽 면, 한쪽, 한쪽 면만 가지고 공격을 하면서 사람들을, 어, 괴롭히면서 오히려 뭐 이명박 박근혜가 더 좋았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악마의 시대로 돌아가겠다는 그런 그 <laughs> 뉴스거리를 만들고 있다. 이 고성국하고 이런 그 박사모 쪽에 있는 뉴스 만드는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너무너무 이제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것은 후퇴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이제 군대, 군대 같은 경우에도 드론 병이랑 그 다음에 이제, 어, 우주병을 뽑는데요. 그만큼 군인들도 숫자가 줄어들고 그만큼 기계가 할 일이 많아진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이야말로 바로 이제 사 차 산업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한 어떤 상황에서 사람들이 이제 어떤 제조 이라든가 이런 것의 어떤 폭발적인 성장이 어, 순간적으로 딱 어떻게 보면 멈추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 갭에서 굉장히 이제 혼란을 겪을 수가 있는데, 그것을 이용해서 자한당 이것들이 치고 나오겠다는 거예요. 이런 신의 한수나 뭐 고성국 티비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는 그러면 고성장을 가지고 가려고 하면은 그게 제일 좋은 게 남북의 문제가 해결돼야 된다. 그래서 남북이 경, 경제 협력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고성장으로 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도로를 어, 남과 북을 잇는 도로를 만들고 철도를 만들고 그런 기관 산업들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나라가 부흥할 수 있고 전 세계적으로 더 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가야 된다 하는 게 이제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의 어떤 청사진인데요. 이게 당연히 시간이 조금 어, 걸리는 거죠. 이거 뭐 또 당장 또 안 되니까 완전 엉뚱한 어, 가짜 뉴스를 만들어 가지고 또 이쪽에서 이 악마들이 <laughs> 프레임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절대로 말려들면 안 된다 생각해요. 어쨌든 문재인 정부는 언산분리 이런 거는 어 이제 정의당하고 어 그 당대 당으로서 잘 해결되길 바라고요. 저는 이 북한 문제를 잘 해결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어 우리 그 대한민국의 어 주권자로서 미래의 어 이런 우리의 그 세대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의 에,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그 발, 반대 세력을 가지고 있는 자한당, 저 사람들과 싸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됐어요. 또 이산가족 상봉을 보고서도 저는 옛날에 어, 정치에 관심이 없을 때는 아, 저 사람들이 저렇게 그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뭐가 진짜 반갑지, 서로 얼굴도 모르고 한데 어, 그러고 사는 것도 너무 틀린데 왜 그럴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크게 관심을 안 가졌어요. 근데 이제 여기 어, 저도 이제 외국에 나와 있어 보니까 음, 그러니까 뭐 이번에 이제 어떤 분들이 보니까 이제 막 세 살 때, 네 살 때, 뭐 다섯 살 때 사진을 들고 와가지고 서로 얼굴을 본 적 없지만 사진 보고는 같은 사진을 들고 있으니까 아, 이게 이제 형제 자매였다는 걸 알게 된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부둥켜 안고 울고 또 막 먹여주고 머리 쓰다듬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것은 제가 볼 때는 그런 이면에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이 많이 맺혀 있는 거죠. 어, 그렇게 어린 나이에 서로가 이제 부모가 갈리면서 떨어졌고, 어, 전쟁 상황에서 떨어졌고, 그런 상황에서 서로 간에 어, 세 살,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한쪽은 이쪽에서 자라고 한쪽은 저쪽에서 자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자라는 과정에서 일어났던 그 수많은 있잖아요. 폭풍 같은 어, 위험과 어, 그런 부모가 어, 따로 떨어져 있고 혹은 없는 상황에서 자라는 그런 그 이 회한 같은 게 밀려왔기 때문에 서로 부둥켜 안고 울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종의 이제 음, 한을 푸는 어떤 그런 과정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반드시 한이라는 것은 풀어야 되거든요. 트라우마 같은 것도 풀어야지만 어 이제 불안하다거나 남을 미워한다거나 증오한다거나 이런 것에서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어 세상을 따뜻하게 보고 아, 아 햇살이 참 좋구나 하면서 어 햇살이 좋은 것을 그대로 내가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그래야만, 그래 결국은 이 한도 풀어야 되고 이 트라우마의 문제도 풀어야 되는 거예요. 증오의 문제도 풀어야 되고. 그래서 어 이제 상담센터나 정신과가 있고 또 종교도 있고 또 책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런 어떤 그, 어, 도, 어떻게 보면 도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내가 만약에 한을 가지고 있다면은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엉뚱하게 있잖아요. 그 한을 갖다가 완전 예를 들면 그게 정치에 꼽혔다. 그러면은 이제 완전 이제 일베나 문술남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잘하고 있는 것도 공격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가져갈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노예의 삶을 원하고 어떤 특권의 삶을 원하는 어, 어떤 계층이 있잖아요. 어, 그런 계층, 예를 들면 세습하는 계층이죠. 완전 우리나라 같으면 족벌 체제, 이거를 개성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걸 계속 어, 해야 되겠다 하는 어떤 본능이 꿈틀거리거든요. 이 본능의 일베들이 이용당하고, 내가 볼 때는 이제 극문 똥파들이 이, 끈, <laughs> 극문, 에, 똥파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용을 계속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트라우마나 한을 정치에다 쏟아 부으면서 계속 이용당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너무 이제 또 무서운 세력이 되는 거죠. 그런 한을 품어가지고 이 정치에다 갖다 쏟아 부으면서. 그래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세력이 반드시 또 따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성국 티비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얼굴은 점잖은 얼굴이지만 실제로는 박근혜와 이명박 시대를 그리워하는 이런, 어, 엉큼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 물론 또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그래요. 어, 아이고 세상에, 난 너무 놀래가지고 고성국 이분이 이런 분이라 이었나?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래갖고 이런 분들하고 싸워야지. 우리, 어, 이런 분들하고 싸워야 되겠다. 아, 저는 이제 <laughs> 그렇게, 예, 그림을 다시 그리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음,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번에, 어, 이제 일조가 지금, 어, 누적 체납액이 있다는 겁니다. 경기도에. 근데 이 일체, 일, 일조라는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경기도에, 경기도 하나에. 그러니까 이걸 받아내기 위해서 이천오백 명의 직원을 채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직원 채용이 되니까 어, 지금 현재 이제 직업이 없는 사람들 이천오백 명이 직업을 가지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또 일조라는 이 돈을 갖다가 체납을 했다는 것은 상, 상습적으로 하는 나쁜 인간들이잖아요. 이 인간들을 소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어, 돈이 돌아가서 이 부패가 예, 깨끗한 것이 훨씬 좋다는 쪽으로 사람들의 마인드가 바뀌는 예, 그런 너무너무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이제 지역화폐를 사 년간 이조를 이제 발행하는 거예요. 이 이조는 결국 뭐냐면 청년 배당이나 아니면 뭐 이제 어 복지 지원 혹은 여러 가지 복지에 들어가는 재원을 어 이게 이제 이조가 되는데요. 이것을 어 지역 화폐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 돈은 어 완전 백화점이나 마트 이런 데서는 절대 사용 못해요. 이 이조는. 예, 반드시 골목 상권 그리고 전통시장 이런 데서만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때까지 완전 배불려 왔던 이 세습체제 있잖아요. 삼성이라든지 이런, 이런 세습하는 인간들 이런 쪽에서 절대로 이 이조가 돌 수 없게 돼 있어요. 골목 상권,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전통시장 이런 데서 이 이조가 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사람들이 소비가 일어나니까 거기서 다시 또, 어, 소비자를 만들기 위해서 또 상업이 활성화되고 막 서로 간에 얼마나 이, 어, 그죠? 평화로운 세상이 될 수 있겠어요. 저는, 아, 너무너무 멋지다 생각해요. 그래서, 예, 어, 이 진짜 거대한 악당, 어, 악당들하고 싸워야 된다. 그래서 당대표가 저는 이해찬 이분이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바른미래당에서는 그래도 폭로하는 정신이 있는 용감한, 어, 이준석이, 어, 바른미래당의 대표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예, 일 퍼센트를 위한 그 좋은 머리를 그런 데 쓰지 말고 우리 그 주권자를 위한 그런 데 쓰는 사람이, 에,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어, 지켜보고 있다. 이 말을, 에, 꼭, 어, 하고 싶었어요. <laughs> 화이팅! 바이!